해달라고? 알았어.
물론입니다. 스페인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?
응?
어떤 것이든 질문해 주세요.
우리도 고마워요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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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런 소리가 나는 거야? 어디서 난 거지?
아크라시아의 아이돌 뇨롱이 두둥 취침.
에? 아!
현실에선 듣지도 못한다.
아! 핸드폰이다! 와, 왜 내 핸드폰에 떠?
열리는 소리 났는데 뭐야?
우리, 우리 스페인어 얘기했어? 우리 그런 얘기 안 했잖아. 아까, 아까 한 삼십 분 전에 하지 않았나?
뒤에?
스페인에 물어보고 오느라 조금 늦었다네요.
그게 왜 지금 나와? 왜 지금 나와? 지민이에게 물어보세요?
뇨롱이 오늘 다 잔 것 같은데 좀 더 얘기할까?
어, 뭐야?
요로나라고 알고 있니? 스페인 귀신이야. 너 뒤에 요로나.
잠깐만, 나 원래 시리 이런 거 다 끄거든? 지민이 또 뭐야, 이거 꺼버려.
전룡쇠.
졸용쉐이.
뇨롱아, 홈키 꾹 누르고 말하면 그 친구 나와. 너가 잘못해서 누른 듯?
응? 홈키를 꾹 누르면 그 친구가 나, 나 홈키 안 누르고 있었는데? 나 플립인데?
누가 눌렀게?
에이, 핸드폰이 설정도 안 했는데 어떻게 혼자 대답하겠어요? 귀신이니까 걱정 no no.
나랑 오 분만 더 있어줘. 빨리 딴 말해. 빨리 딴 말해, 딴 말해. 딴 말하자.
뇨롱이 고생했다. 얼른 들어가. 고생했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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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내 지금 방송 안 할래. 좀 기다려봐.
우리 뇨롱이 무서워하는데 다들 퇴근이나 할까요?
<laughs> 아니야, 안 무서워. 요즘 유행하는 노래 뭐 있지? 여러분? 요즘 유행하는 노래 뭐 있어요? We are never seen you heart, uh, never seen you heart, uh. 괜찮아진다. 왜냐면
뇨롱아, 혹시 스페인 귀신 나오면 까에떼라고 외치면 돼.
할 게 있어. 깔때! 깔때!
오늘은 거울 보지 마요.
깔때! 바이바이. <laughs>
나 정리해줄 듯.
뇨룡이 아니고 뇨룡이 아니고 노롱이 아니고 노룡이 아니고 뇨롱이가 맞아요.
니네도 노룡이 뇨롱이라고 이름 잘못.